안녕하세요, 젠틀코인입니다. 코인 시황과 정보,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공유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어제는 제가 비트마트 가입하는 방법이랑 그 다음에 보안인증, 구글 OTP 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어요. 근데 오늘은 신원인증 영상을 찍어볼 겁니다. 신원인증까지 완료가 되어야 정상적으로 입금과 출금이 가능해지고요. 거래소를 이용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저께 어플로 비트마트랑 그 다음에 구글 OTP Authenticator를 다운을 받았죠. 먼저 비트마트 들어가서 로그인부터 하겠습니다. 어제 만든 아이디로 사인 눌러주시고 퍼즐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어제 구글 OTP 다운받으신 거 있죠? 자, 인증번호까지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은 로그인이 됩니다. 로그인 하셨으면 왼쪽 상단에 사람 모양 눌러주시고요. 여기 우주복 입은 것 같은 사람 모양 이것도 한번 클릭해 주실게요. 어제 저희가 한 거는 이제 구글 이거 보안 인증이었고요. 오늘은 신원 인증 제일 위에 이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1단계에서는 본인의 이제 영어 이름, 그 다음에 한글 이름, 그 다음 생일, 국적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저는 일단 레벨 2를 먼저 해버렸기 때문에 레벨 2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Verify Now 눌러주시고요. 셀카랑 문서 사진을 찍는다는 거예요. 발급 국가는 대한민국이니까 그대로 하시면 되고, 자, 이제 서류 유형 선택이 있는데요. 저는 신분증, 주민등록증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프레임에 맞게 앞면 찍어주시고요. 핸드폰으로. 그 다음 뒷면 찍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단정하게 하고 셀카 찍어주시면 끝입니다. 예, 참 쉽죠? 자, 고생하셨고요. 이로써 이제 비트마트 거래소를 자유롭게 입금과 출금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안녕.